하나 사?
어, 한 개만 사, 두 개 사. 두 개.
순돌이 하나 쓰고 엄마 하나 주고 할까?
어. 얼마씩이에요? 4천. 안 이쁘다, 이게. 알았어, 이걸로 하자.
응. 호두나무가 여기는 호두나무 엄청 크죠? 어때? 여기 많이 떨어졌나? 오 여기 완전히 호두밭이다 언니. 길바닥이 완전히 호두천지야.
이걸,
여기 보세요.
뭐, 아무도 안 주워가는 거야.
호두.
하나 깨보고 싶어.
아무도 아무도 안 주워가요. 이 많은 호두를.
비닐이 줄까?
어?
비닐이?
아니 이거는 알맹이 빼기가 좀 힘이 들어서.
지가 앞에가.
지가 앞에가 <laughs> 호두 한번 깨먹어보고 가자 순돌아.
예, 안 빠지는 거다.
어? 어.
안 빠지는.
알이 꽉 찼는데
어, 꽉 찼는데, 이거 안 말라서 그럴 수도 있어.
어, 잘 안 빠지지.
어, 안 빠져.
버려버려 그냥. 야 감돌. <laughs> 보여 언니?
작대기 없으면 따겠냐.
오, 한 번에 한 번에 따버렸어.
어, 이거 순돌이 야를 어째, 어쩌면 좋겠니? 어?
순돌.
왜, 좀 받아봐. 이거, 이거 가서 보자.
아! 언니 순돌이 어떡해.
왜?
어, 아, 털 다 더러워져 버리겠다. 아, 정말. 순돌 일어나. 혹시 감홍씨 버... 어, 언니 순돌이 봐봐. <laughs> 야, 야, 야! 이제 뒹굴지 마. 큰일 난다, 이제. 홍돌이 된다, 홍돌이. 아, 순돌아! 아, 나 몰라, 이제.
뭘 몰라.
목욕 시켜야겠다. 아, 씨.
아니야.
이제 포기했어. 네 마음대로 해. 뒹굴든가 말든가. <laughs> 얼굴이 처참해졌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누집 자식이야? 어? 어느 동네 거지야? 어?
웃겨 죽겠다, 정말. 네, 가요.
신사돼서 들어와갖고 거지가 돼갖고.
어, 거지가 돼서 갑니다.
아직도 힘이 남아 돌아요. 힘이 남아 돌아. 고모는 지켜야 돼. 고모도 눕고 싶다.